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에 뭐 또 인터넷에 나는솔로 관련해 가지고 어떤 사람이 뭐 성범죄를 저질렀다고, 성폭행을 했다고, 관광버스를 탔다고 지금 막 엄청나게 떠돌아다니고 있어. 근데 이거를 나는 특정할 수가 없었거든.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그냥 그러고 넘어갔지. 누군지 나중에 밝혀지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특정하고 있는 거야. 나는 솔로에 나온 사람이고 나솔 사 개에 나온 사람이고 그리고 박모 씨다. 그리고 마포구에 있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특정을 했다라는 거지. 근데 이걸 가지고서 뭐 누구다 하고 한 번에 막 특정을 하더라고. 나는 솔로 이십오 기의 영철이라는 사람이 그랬다라고 특정을 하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피해자까지 특정한 사람이 있어요. 십칠 기 옥순이 피해를 당, 그 자기가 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선가 찌라시가 한번 뿌려진 거겠지. 펨코라든지 디씨라든지 어떤 커뮤니티에서 누가 유언비어를 퍼뜨렸을 수도 있고, 이렇게 누가 한번 얘기를 한 거야. 그거는 백 퍼센트 이십오 기 영철이다. 이런 식으로 강하게 어조를 이제 말을 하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다 하면서 이제 이십오 기 영철이라고 그냥 앵커를 박아놓고 시작하더라고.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없어요. 그 사람이 그냥 박씨이고 나는 솔로 사 개에 나오고 그냥 그랬다라는 정보 말고 뭐 지금 출연하고 있는 사람이고 지금 출연하고 있는데 이십오 기고 뭐 이런 디테일한 정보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이 사건 사고에 관련해서도 아직 뭐 정확하게 밝혀진 게 없어. 그냥 현행범으로 체포됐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여자가 또 억울하게 남자에게 누명을 씌운 건지 또 실제로 그런 어떤 범죄를 저지른 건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술 먹고 뭐 둘이 합의하에 했는데 뭐 강제로 당했다고 여자가 주장하면은 일단 잡아가고 보잖아, 한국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고한 일일 수도 있고 실제로 그 사람이 그렇게 범죄를 저질렀을 수도 있고, 이거는 우리가 디테일하게 알아보지 않고서야 어, 알 수 없는 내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걸 가지고 이십오 기 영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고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인터넷에다가 뭐 카드 뉴스를 만들고 그러면서 이걸 선전선동하면서 막 이렇게 퍼뜨리는 게 맞냐라는 거지. 아니, 저는 이거 되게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십오 기 영철이가 안 그랬으면 어떡할 거야. 그 사람이 진짜 아닌데 그 유언비어면 어떡할 거냐고. 그 알 수가 없는 내용 가지고 자기들의 어떤 흑역사를 지금 쓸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아니 그랬을 수도 있어. 그 사람이 실제로 이십오 기 영철이라는 사람이 그랬을 수도 있지. 근데 만약에, 만약에라도 그 사람이 안 그랬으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근데 그런 걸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막 퍼뜨리고 다니고, 어? 디씨, 펨코 이런 데에서 그걸 가지고서 막 글을 싸지르면서 돌아다니면서 이 새끼 이럴 줄 알았다, 이 새끼 개새끼다, 어? 이 새끼 생긴 거가 고릴라 오랑우탄 같이 생겨가지고 남성 호르몬 넘쳐서 이럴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거 그 지금 짜맞춰가지고 얘기하면 안 된다고. 누군지 정확하게 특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근데 실제로 나는솔로 이번 주에 사 개를 했는데 어떤 특정한 인물이 그 편집이 돼가지고 화면에 안 나오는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이 갑자기 뭐 진짜 인스타그램도 닫고 어 영상이든 뭐 게시물이든 전부 다 내리고, 이제 만약에 그랬다면 어느 정도 특정은 되겠지. 그래서 진짜 이번 기수에 그 사람이 그렇게 했구나라고 알 수는 있는데, 또 그 사람이 그 범죄를 실제로 저질렀고 무고하고 이거는 또 법정에 가봐야 아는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 뭐 관광버스를 탔다 안 탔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법정에서 다뤄보고 실제로 진짜 현행범인지도 알아봐야 되고, 무고, 무고면 어떡할래? 무고면은 멀쩡한 한 남자의 인생을 파탄으로 몰고 가는 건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렇게 막 입방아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 새끼 그럴 줄 알았어 하면서 인터넷에 댓글 달고 다니고 그러지 말라고, 뭐 입소문 내고 그러지 말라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데 저는 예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내가 나는솔로 리뷰를 하지 않겠다라고 막 그 선언을 했었잖아. 그때부터 내가 뭐라 그랬어요. 내가 이거 되게 여러 번 얘기했단 말이야. 이제 뭐 범죄자가 나올 수도 있고 누가 살자를 할 수도 있는 일이고 어 누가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는 일이고 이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리뷰를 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잘못됐어. 그러면은 그 리뷰어라든지 유튜버라든지 이런 사람한테 화살이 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인원이 이게 나는솔로 나오는 인원이 한두 명이에요? 그 이십 기, 이십일 기, 이십이 기 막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인원이 자, 한 기수에 다섯 명, 남자 다섯, 여자 다섯이라고만 해도 열 명이잖아. 그러면은 이십 기면 벌써 백 명이란 말이야. 백 명. 열 명이면, 아, 아니구나. 이백 명이란 말이야. 이백 명. 그러면 삼십 기면 삼백 명이잖아. 그 삼백 명 중에 파렴치한 어떤 범죄자, 성범죄자, 어? 사기꾼 뭐 없겠어? 당연히 있는 거야. 이런 사건 사고는 당연히 일어나는 거라고. 근데 나는솔로 리뷰를 한다라는 거는 어, 지뢰를 피해가는 그런 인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거 되게 위험하고 리스키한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laughs> 원하니까 나는 해드리는 거다. 아, 그렇긴 한데 이러다가 언제 내가 이거 지뢰를 잘못 밟아가지고 발목까지 날아갈지는 그건 모른다. 그래가지고 이게 조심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 내가 이렇게 자유롭게 막 하고 싶은데 <laughs> 그, 아, 이게 그 딜레마네, 딜레마야.